혹시 혁신적인 기술과 세련된 디자인을 동시에 경험하고 싶으신가요? 삼성 갤럭시북2 프로 360 터치스크린 투인원 i7에서 12세대 15인치 노트북은 그런 여러분의 기대를 뛰어넘을 제품입니다.
Artlist.io.
이 제품은 강력한 i7에서 12세대 프로세서를 탑재하여 빠르고 원활한 성능을 제공합니다. 또한 360도 회전 가능한 디자인으로 노트북과 태블릿의 기능을 모두 활용할 수 있어 다양한 작업 환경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15인치의 넓은 터치스크린 디스플레이는 생생한 색감과 선명한 화질을 자랑하며 터치 기능을 통해 직관적이고 편리한 사용 경험을 제공합니다. 얇고 가벼운 디자인은 이동성을 극대화하여 언제 어디서나 편리하게 휴대할 수 있습니다. 갤럭시북2 프로 360과 함께라면 업무와 여가 모두에서 최상의 효율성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특별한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